지금 일본에서는 벌써 이 오염수 방류 설비 시운전을 들어갔잖아요.
네.
결국에는 방류하겠다는 거겠죠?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
네, 저는 방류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방류가 초읽기에 있지 않나 생각이 합니다.
네. 아,
시운전을 한 이 주 하고 난 다음에 일본에 있는 원자력 규제위원회, 일본 규제위원회에서 이제 승인을 받게 됩니다.
네. 음, 음. 네.
그런 다음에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아마 최종 보고서가 나오겠죠. 이상 없다고.
음.
왜냐하면 중간 보고에서 이상이 없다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수순을 밟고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이상 없다 하면은 바로 오염수를 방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지금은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힘을 모아서 방류 저지 운동을 벌여야 합니다.
네. 음. 네.
네.
어제도 보니까 제주도에서 제주 이 어민들, 해녀들이 나와가지고 강하게 정부를 성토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는데 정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후쿠시마 관련 괴담 퍼뜨리지 마라라고 민주당을 겨냥하고 있고, 그저께 보니까 한덕수 총리가 대정부 질문에 나와가지고 이 과학적으로 처리된, 그러니까 이 알프스를 통과해서 뭐 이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기준을 만족하는 그런 처리수, 그러니까 오염수는 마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도 듣고 깜짝 놀랐는데 대정부 질문할 때 계셨죠, 현장에?
네. 음. 네. <laughs> 그렇죠. 네. 김성수 의원께서 질의했는데, 어, 한 총리가 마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저도 저의 귀를 의심했어요.
네. 어.
아니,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일본 총리도 그런 얘기는 안 하는데 마치 일본 총리처럼 그 이상으로 이렇게 막말을 하는 거죠.
네. 음.
막말이죠. 사실은 예, 예.
막말이었다.
이런 후쿠시마 오염수를 마실 수 있는 한 논쟁은 좀 있었잖아요.
네.
지난번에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웨이즈 앨리슨 교수가 뭐 와서 자기는 일 리터 마실 수 있다 하다가 세미나에서 뭐 십 리터도 마신다 해서 상당히 빈축을 샀잖아요.
네. 음. 네. 네.
어, 그랬는데 그 말을 한덕수 총리가 더 <laughs> 강조하는 거라서 참 어이가 없었죠.
또. 예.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과방위에서도 많이 논의가 됐었거든요.
어.
그 당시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출석을 했었는데 이러한 과방위원장이 후쿠시마 오염수 마실 수 있느냐, 건강 이상 없느냐 했을 때 그 당시 임승철 원자력 안전위원회 사무처장은 <laughs> 실소까지 했어요.
네. 음. 네.
너무 어이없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주한규 한국원자력연구원장은 그거 마시면 안 된다.
네. 안 된다.
어, 그 교수, 영국 교수는 개인적인 발언이었다. 공식적인 입장은 밝혀드리면 오염수는 마시면 안 된다라고 극구 그렇게 강조를 했었는데 총리가 마신다고 하면은 그 실무자들하고 엇박자가 나잖아요.
음. 마시면 안 된다. 네. 그렇네요.
그리고 사실 마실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괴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음용수 기준은 이거와 전혀 별개의 문제예요.
아, 예.
마실 수 있는 음용수 기준은 세균이라든가 또는 거기에 뭐 여러 가지 한 오십 가지 기준이 있고 방사선은 조건도 없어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런데 뭐 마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국무총리께서 실질적으로 이런 음용수가 뭔지 오염수가 뭔지 이런 것도 구분을 못하고 과학적인 기준에 수치에 맞으면은 맞을 수 있다 하는데 그건 너무 어이없는 거죠.
그렇죠. 음. 네.
네, 황당한 거고.
예, 뭐 일본, 네, 일본도 그렇고 세계 보건기구도 그렇고 각 기구 나라마다 조금씩 기준도 다르고 들쑥날쑥한데 어쨌든 이게 알프스를 거쳐 나오면은 과학적으로 보면은 안전해서 별다른 문제가 없어서 방류하는 거니까 마실 수 있다 이런 논리로 풀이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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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덕수 총리, 예.
계속 안전하다는 걸 강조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것은 만용이죠, 만용. 어떻게, 예, 용기도 아니에요, 사실은.
만용이다. 아.
어, 그런 후쿠시마 오염수를 어떻게 마십니까? 그런, 네.
아니, 이, 이 국민들이 보고 그러면 진짜 마셔봐라 이렇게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자신 있고 그러면 마셔봐라.
네.
그 괴담인지 아닌지 진짜 마셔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아마 어, 일본 이제 국민 중에 있을 정도로 그만큼 이 오염수에 대한 걱정이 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제도 대정부 질문 보니까 한덕수 총리가 민주당 의원들이 아니 일본 총리야 막 물어봤더니 모욕적이다라고 또 반박을 하기도 하던데 이 대정부 질문에서의 보여지는 이 한덕수 총리의 입장, 뭐 태도 이런 모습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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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부적절하죠.
부적절하다.
사실은 총리의 말은 대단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 예, 아주 중, 그런 대표해서 하는데 뭐 오염수를 마실 수 있다라고 하고 그것은 일본 총리냐라고 질의했을 때 실제 그 질문이 어, 잘못됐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메신저를 공격하기도 하고 모욕적이다라고 하는데 그런 질문이 오더라도 본인이 적절히 잘 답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정부를 대표해서 나와가지고 대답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러게요. 모욕적이다 막 그러고. 네. 음, 화, 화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한덕수 총리.
네, <laughs> 실제. 네, 예.
왜 그럴까요?
하도 늘어나고 고집이 더 세진 것 같아요.
어, 예. 아, 고집이.
어, 그래서 점점 아, 저분은 자기 아성이 점점 두꺼워지는구나.
예.
자기만의 아집이.
음.
어, 포용력이 넓어져야 되는데 실제 아집과 그런 것이 더 어, 강해져서 참 그 태도라든가 이런 면에서 아주 부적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아. 음. 예.
왜냐하면 국회의원들이 대정부 질문이란 것은 국회의원 개인이 질문하는 형태로 보이지만은 사실 그 내면은 국민을 대표해서 국민들이 궁금한 것을 질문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 총리는 그 앞에 있는 국회의원 앞에 답변은 하지만은 국민께 답변을 하는 겁니다. 근데 국민께 마실 수 있다느니 뭐 등등 이렇게 어, 또 몇, 국회의원을 공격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아주 잘못된 이런 처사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 찬반 이걸 아, 지난달에 아, 환경운동연합과 리서치뷰에서 조사를 한 것도 있는데 반대한다가 팔십오 점 사 퍼센트에서 천 명을 전국 성인 천 명을 조사했는데 이게 여론이 이렇게 보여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렇, 그렇습니다. 환경운동연합에서 어, 했을 때 반대, 후쿠시마 오염수 반대가 팔십오 점 사 퍼센트죠.
와, 열 명 중에 거의 아홉 명. 네.
네, 실제 이 분야는 제가 지역에서 많은 주민들을 만나봐도 엄청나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또 횟집이라든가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더 걱정을 많이 하고 또 횟집의 손님들이 많이 줄었다고 해요.
아, 예. 동네. 벌써요?
사실은 이런 것들은 또 심리와 관계되지 않습니까?
네.
심리적인 경제는 심리다 또는 소비는 심리다라고 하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이미 우려하고 불안하니까 위축되는 거죠.
음. 음. 그럼요.
벌써 자기 보호 본능이 발휘되잖아요.
음. 아.
혹시 해를 먹으면 어떨까 하는 보호 본능이 생기죠. 미리, 앞으로 아직 방류도 안 했는데 이런 것들인데, 그러면 정부는 단호하게 사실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지 않도록 음, 단호하게 일본에 어, 항의도 하고 또 그런 조치를 하면은 국민들이 덜 불안할 텐데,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을 오히려 괴담이다 뭐 또는 어, 어, 또 필요하면은 뭐 형사 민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또 엄포를 하잖아요.
음. 네. 음. 대응. 네. 음. 네. 수산물 그 잘 안 팔린다. 네. 사, 사법 처리까지 할 수 있을 것처럼 뭐 조건을 달긴 했지만 한덕수 총리가 그렇게 주장을 했고.
네, 예. 네, 네. 그렇죠. 마치 괴담을 으로 치부하는 거죠.
음.
국민들의 우려와 이런 우려를 괴담으로 치부하는 것은 안 맞죠.
네. 음.
국민들이 우려하면은 그 정부는 거기에 맞춰서 더 강하게 대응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더 세부적으로 행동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는 안 하고 완전 일본 정부보다도 더 일본 정부를 편을 드는 것 같아요.
그럼요. 얘기를 해야죠. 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괴담으로 치부해서 민주당, 그러니까 야권 또 시민단체에서 불안을 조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어민들이 피해본다 이런 논리를 펼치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우리 국민들이 반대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일본이 이제 방류를 한다.
네, 네,
그걸 우리 정부가 막을 수는 없을지 몰라도 이 우리 정부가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해주고 거기에 맞게 대응하고 대처하는 모습을 국민들이 기대하고 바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당연하죠. 네, 네, 네.
그게 안 되니까 일본 총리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우리 정부의 제대로 된 역할을 볼 수가 없다라는 게 국민들이 또 화가 나는 그런 부분이고, 이 홍준표 대구시장까지 한마디 했더라고요. 해양 투기, 일본 해양 투기 <laughs> 이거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어, 이 정부도 대응 잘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홍준표 시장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홍준표 시장은 아마 지자체장이니까 그 국민들의 우려, 주민들의 우려를 체감하고 있겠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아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투기를 어, 하면 안 된다, 어, 찬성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음.
사실 국민의힘에서도 많은 의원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제대로 표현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해안을 끼고 있는 지역이나 어, 또 부산, 울산 뭐 저런 지역이나 어, 또 여러 지역에서는 사실 이런 것들을 피부로 느끼는데도 불구하고 어, 표현을 못하는 거죠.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음. 표현을 못한다.
네.
그러니까 이게 국 네.
어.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서 원체 강하게 나오니까 어, 원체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옹호 입장으로 계속 대변하고 있으니 국민의힘에서 다른 예, 하고 있죠.
원체 강하게. 네. 얘기를 못한다. 아니 총리가 마실 수 있다고까지 얘기하니까 이, 이게 아, 대통령실 눈치를 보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제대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것 같고, 홍준표 시장만 <laughs> 지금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기도 했었는데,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네. 네. 네.
아, 지난번에 이게 몇 년 전이죠?
음, 이십일 년도 사월에 네, 네, 그렇죠.
아, 맞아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게 결의안을 냈었잖아요.
네.
아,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렇게 정권 바뀌었다고 입장이 바꿔지나요?
그러니까 이십일 년 사월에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어, 국민의힘에서 결의안을 냈어요.
예.
뭐냐?
음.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 규탄 결의안을 냈습니다.
방사능 오염수. 네.
이거의 대표 발의를 보니까 조태용 현 안보실장이 그 당시 의원 시절에 했고요.
아, 그렇네요.
거기 발의자를 본 공동 발의에 김기현 당대표도 있고 박진 외교부 장관도 있습니다.
음.
어, 그런데 그 내용을 꼭 한번 제가 쭉 꼼꼼히 봤는데 일부만 제가 얘기하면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는 인류와 미래 세대의 생명과 건강에 직결된 문제이자 해양 생태계의 안전과 수산, 수산업계의 생존이 달린 중차대한 사안이다.
네. 내용 어떻게 돼 있습니까? 예, 예, 예. 네. 어.
너무 잘 진단한 것 같아요. 중차대한 사안이죠. 그래서 일본 정부의 일방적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을 규탄한다.
잘 정리를 했네요. 네.
<laughs> 폐양 방류를 규탄한다고 했고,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는 수산물 등 먹거리 안전을 포함하여 우리 국민의 건강에 위해를 끼칠 수 있는 일본 정부의 어떤 조치에 대해서도 결코, <laughs> 결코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임을 결의한다.
아. 예. 네. 아.
이렇게 이 년 전에 지금 안보실장인 도태영, 그다음 당대표 김기현, 외교부 장관 어?
네. 네.
<laughs> 박진 이렇게 결의안을 내고 이 년 후에는 지금 입장이 완전 백팔십 도로 바꾸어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 사이에 바뀌어진 것은 딱 하나예요.
음.
정권만 바뀌어진 거죠.
정권만.
윤석열 대통령만 바꿔지고 여당과 야당이 바꿔졌는데, 야당에서는 이렇게 시절에는 이렇게 해놓고 여당이 되니까 지금 완전 바꾸고 있잖아요.
네. 예. 아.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이고 정치인으로서의 양심의 문제인 것 같아요.
내로남불이다. 음.
그때는 이렇게 진짜 걱정해놓고 지금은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 옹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결의안까지 내놓고서 걱정하는, 우려하는 국민들의 목소리, 야당의 지적을 자신들 했던 그 내용으로 얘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괴담이다라고 하고 있는 게 참 이해가 안 갑니다.
네, 네, 예, 예. 또 영상을 제가 쭉 서치해 보니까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아주 강하게 규탄을 하고 반대를 했어요.
네. 어.
어.
그래요. 제주 지역, 제주도지사 했던.
네, 예, 예. 지금 현 윤석열 정부의 핵심 요인들 또는 현재 민주당의 핵심 요인들이 다 이렇게 규탄하고 반대해놓고 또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죠.
네. 아. 네. 음.
그 당시 공동 발의했던 분들 보면은 이분들도 지금 반대 목소리를 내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요. 예. 음. 뭐 김석기 의원도 그렇고 괴담.
네. 예, 김석기 의원님도 어제 대정부 질문할 때 뭐 이렇게 여기 공동 발의 다 돼 있었잖아요.
예, 예.
네.
참 글쎄요. 이, 이게 어떻게 이 년 만에 이렇게 입장이 바뀔 수가 있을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 아, 내로남불이다.
그야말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이죠. 자기들이 야당 때는 이래놓고 여당에 대해서는 국민과 국민의 안전과 건강은 안중에도 없어진 거죠.
음. 예.
네.
우리 불파란 나즈굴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 마실 수 있다 주장하면 괜찮은 물을 왜 굳이 돈을 들여 공사를 해서 최대한 먼 바다에 버리려고 노력하는지 좀 물어봐 주세요.
네.
제발이요.
음.
아, 이거 좀 진짜 일본에다가 직접 묻고 싶은 그런 얘기고, 왜 그렇게 멀리 버리냐. 안전하고 그러면 그냥 방류를 하든지, 아니면 정말 안전하다고 하면 왜 방류하냐, 이런 근본적인 어, 얘기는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방류한다고 하고 있으니까 아, 너무 걱정입니다. 너무 걱정이고, 삼십 년 동안 방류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앞으로 삼, 지금까지 모아놓은 것이 삼십 년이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래서 한번 방류하면 최소한 제가 봤을 때 한 육십 년 이상 계속 방류하게 될 겁니다.
음, 아니 이게 네.
네. 그럼 이것은 지구를 오염시키는 거고 우리 후세 세대에게 큰 오염된 바다, 오염된 지구를 물려주는 죄를 범하게 되는 거죠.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는 괜찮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우리는 기성세대는. 근데 미래 세대가 어떻게 될 거냐.
네,
어제 경제 분야 대정부 질문 보니까 이 재정 건전성을 지켜야 되는 게 미래 세대 때문이다.
네,
지금 뭐 돈을 풀고 추경하고 이러면 미래 세대는 착취다 이런 얘기도 하던데 정부 측에서.
네,
이거야말로 미래 세대의 건강을 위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전을 위협하고.
네, 그럼요.
왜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일본의 총리인 것처럼 어제 이제 민주당의 지적에 따르면은 일본의 총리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일본 편을 들고 있는 모습.
네,
아, 이거는 아까 서명운동 저희가 봤지만은 이 아마 민주당에서도 이걸 좀 더 강하게 투쟁하는 방안 이것 좀 고민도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청문회도 추진하고 특위도 만들고 또 서명운동도 받고 더 강하게 하고 있, 있는 거죠.
음. 네.
방류를 시작한 데에도 중지를 시킬 수 있게 국제사회와 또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이거는 우리뿐만 아니라 주변국 또 국제사회 네, 예, 이런 데와 같이 해야죠.
그렇죠. 피지, 피지 장관이 한마디 했잖아요.
피지 장관도 한마디 했고 중국도 얘기했고 홍콩도 얘기하고 주변국들이 지금 많이 반대를 하고 있죠, 사실은.
네. 어, 그랬죠. 음. 근데 어제 해사, 아, 해수부 장관이나 한덕수 총리 얘기는 그 후쿠시마 지역 그 근처에 있는 수산물이 수입될 우려는 없다.
네, 네,
수입 안 할 거다.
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럼 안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후쿠시마 오염수가 마실 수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총리가.
네.
그러면 수산물을 어, 수입 금지할 명분이 사라지잖아요.
음.
<laughs> 아니, 후쿠시마 오염수를 마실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한데 그걸 마신 고기는 안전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마실 수 있다고, 사람이 마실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실제 명분이 사라지는 거죠. 물론 한덕수 총리는 수산물은 이거와 별개로 어, 문제 없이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언론에 이래 보니까 문제가 심각해요.
네. 네.
왜냐하면은 어, 방사능 그 어패류에 대한 측정하는 거 수입하는 장비들이 많지가 않아요.
음. 네, 네.
<laughs> 보니까 부산하고 인천 두 군데 있다고 어제 언론에서 들었는데 그러면 그걸 표본을 채취해 가서 하는데 그 적시하는 데는 한 네 시간 정도 언론 보도에 하고 그다음 표본을 갖고 가서 하는 데는 사, 오일 걸린다고 그래요.
음, 그래요. 네. 아이고.
그 사이에 이미 유, 유통되잖아요.
그 사이에 다 팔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러한 측정 장비나 측정 시설을 늘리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함, 그렇게 해도 샘플만 하잖아요.
네.
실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허점이 많은 거죠. 네.
아, 이거 글쎄요, 이 정부라고 하면 이 국민들의 목소리, 아까 제가 여론조사 결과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국민들이 방류에 반대한다라고 하면 그걸 지렛대 삼아서 일본에다가 우려를 전달하고 그게 최소한의 정부의 역할일 텐데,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른바 이제 광우병, 어, 관련된, 그러니까 미국산 쇠고기 수입 이거를 삼십 개월 이상, 그러니까 다 풀어서 우리가 수입할 수 있게 했는데 거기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커가지고 결국 촛불 집회를 통해서 정부가 아 이거 안 되겠다, 다시 협상하자, 삼십 개월 미만으로 바뀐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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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런 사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어떤 지렛대를 쓰거나 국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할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럼요. 그렇죠. 그런 방법을 여러 가지를 강구를 해서 반대하고 또 방안을 강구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옹호하는 입장이니까 그런 방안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네. 음.
네. 그래서 어저께 뉴스에 보니까 부산 자갈치 시장에 그 코로나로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막 회복하려고 하는데 다시 손님들이 끊어지고 있다 우려하고 있고, 이번 여름이 아주 성수기잖아요.
그러니까 일, 네. 음. 네. 아. 그렇죠.
어, 여름 해수욕철이 성수기인데 그 시기에 또 맞추어서 방류할 확률이 있으니 너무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방류를. 네.
그래서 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나 한심한 정부이죠.
아.
어느 나라 정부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음.
우리 국민을 위한 정부인지 일본을 대변하기 위한 정부인지 그걸 모르겠어요, 진짜.
네. 음. 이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도 그렇고 핵폐수 문제도 그렇고 초계기 관련해서도 이번에 대정부 질문에서 내용이 나온 게 있던데 일본의 사과는 결국 받지 못했다라는 게 우리 정부의 입장인가 봐요.
네, 예, 네, 네. 그 사실 어제 제, 대정부 질문할 때 전용기 의원이 한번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네.
어, 그 윤호중 의원님하고 국방부 장관 말이 참 너무 한심스러웠어요.
음. 네. 어. 그래요.
초계기에 대해서 사과 받았느냐 하니까 받지 않은 것으로 안다. <laughs> 아니 본인이 했으면서 받지 않은 것으로 안다.
아. 국방부 장관인데.
예, 그러면서 또 지난 정부를 물고 들어가던데 지난 정부에서 사 년 이상 노력했는데 못 받았다라고 하면서 유체 이탈식으로 답변을 했어요.
네. 지난 정부, 예.
그러니까 또 계획이 있느냐, 앞으로 사과받을 계획이 있느냐 했더니 이번에는 이 문제는 중립적으로 한국 측도 그렇고 일본 측 입장이 다, 다르다.
네. 음.
그래서 윤호중 의원님이 야 그럼 그런 얘기 하지 마라.
<laughs>
무슨 소리냐.
네.
일본 입장을 왜 자꾸 얘기하려고 하느냐.
음.
그래서 장관이라고 하면은 우리 입장을 정확히 얘기하죠.
그렇죠.
이것은 명백한 그 당시 위협행위였고 도발이었다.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과를 요구하겠다 하는 거고, 이렇게 어정쩡한 자세를 보이는 것은 두 가지일 수가 있죠.
음. 네.
하나는 이제 대통령 부터가 북한에서 미사일이 일본 상공으로 날아오니까 군비 증강이라든가 이런 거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음. 네. 음.
또는 여러 가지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서 다 양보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발맞출 수밖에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국방부 장관 자신이 여기에 대한 신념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것이 명백한 도발이고 잘못됐다. 일본이, 일본에 의한 도발이고 일본이 잘못한 것이다라는 신념이 있으면은 그걸 설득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부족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군의 입장은 사실은 강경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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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왜 예, 우리가 숙이고 들어가냐.
네,
예, 군의 자존심이 달린 문제였고 했는데 봉합하고 지나가는 그런 상황이라서.
네. 그래서 지난 국방위 때 이 한일 정상, 한일 국방장관 회담 가기 전에 제가 주문한 게 있어요.
네. 네네.
꼭 사과 요구를 해라.
음.
그리고 우리 해군의 자존심을 좀 장관이 지켜줘라.
네.
그걸 강하게 아주 주문했는데도 회담 때 아예 그 사과 요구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유, 그래요.
네, 예.
그,
괜히 사과 요구하면은 관계가 안 좋아질까 봐 그 제 목소리도 정상적으로 사과 요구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자네들이 받아들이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하면 될 건데 그걸 설득시킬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음. 네. 음.
그것이 장관의 능력인데 아마 저희가 봤을 때 여러 가지 문맥상으로 어, 봤을 땐 사과 요구도 하지 않고 재발 방지 대책만 강구하겠다 이렇게 얘기되지 않았나 하는데, 그것은 안에 상처가 있고 골만 있는데 그걸 다 끌어내고 봉합을 해야 되는데 상처가 있고 곪아진 거를 그냥 꿰맨 거와 같죠.
음. 아. 네. 음.
그러면 계속 그것이 어떻습니까? 더 상처가 커지잖아요.
네.
일시적으로는 관계가 좋아질 것 같지만은 우리 해군의 자존심을 이렇게 국방부 장관이 훼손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 일본의 입장이나 일본의 상황을 너무 이제 배려를 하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정부 관계자들이.
네, 네,
셔틀 외교 복원이라는 거기에 이제 맞춰가지고 모든 것들을 뭐 봉합을 하든지 아니면 양보를 하든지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네. 한일 관계 개선이 목적이 된 것 같아요. 목표고.
음.
그러면서 국익은 그 하부 수단으로 해서 다 양보가 되는 거죠.
네.
양보를 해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일 관계 개선이라는 목적하에 그걸 이루기 위해서 사실은 강제징용 문제도 제삼자 변제 방안으로 이렇게 역사도 양보해봤고 오염수 문제도 양보해버리고 초계기 문제도 양보해버리고, 그러니까 구, 그 한일 관계를 개선한다는 목적하에 국익을 다 양보해버리는 거죠.
음. 네. 거기부터 시작이 됐죠. 네. 음.
이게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음.
국익을 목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국익을 위해서 그다음 하부로 이런 것들을 하면은 양보할 거 양보하지만 대부분 제 목소리를 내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어, 역사 문제는 너들이 사과해라.
그럼요. 네.
초계기 사과해라. 이런 목소리를 내고 그런 것들을 받아들였을 때 점점 관계가 신뢰관계가 좋아지는데 그런 걸 덮고 가기 때문에 미래를 관계 개선을 위해서 과거를 덮는 경우는 나중에 다시 재발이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런 악순환을 계속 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걱정입니다. 일본방 관계 걱정이고.
네. 모든 관계에서는 악순환의 고리로 가서는 안 되고 선순환의 고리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러면 첫 단추부터 잘 끼워야 되는 겁니다.
그렇겠죠.
그러면은 사과를 받고 초계기 문제도 그다음 원인 사과를 받는다는 건 진단을 정확히 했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재발 방지에 대한 양국의 협의를 하고 가면은 선순환이 되는 건데 사과도 받지 않고 덮으면은 악순환의 고리를 가요.
음. 네. 어.
<laughs> 네.
<sighs>